제가 도대체 이런 현상들, 마이크로바이옴이 붕괴되는데 왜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질병들이 많이 생기는가에 대해서 1, 2, 3로 진짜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면역이에요, 면역. 우리 몸은 안타깝지만 16살이 기점이에요. 16살 이전까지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가 memory function이라고 해서 기억세포로 남아서 평생 그 아이가 걸릴 수 있는 질병들을 관장하기 시작해요. 근데 16세 이전에 이 아이들의 면역세포가 충분히 똑똑해지지 못하면은 성인이 돼서 걸리는 질병들이 여기 있는 1형 당뇨를 포함한 온갖 자가 면역 질환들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왜냐? <clears throat> 면역세포를 생각을 해보면 면역세포는 우리 허벅지 부근에서 매일같이 태어나요. 근데 얘네는 군인으로 태어나요. 군인으로. Born to be soldier예요. 그래서 무언가를 쏴서 죽이고 없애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얘네들은 태어나면은 지능은 아기의 지능 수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세요. 광화문으로 군인들이 M16을 들고 100명이 딱 들어왔는데 다 장님이에요. 난리가 나겠죠. 그러면 그냥 총을 쏴 제끼는데 아군 적군 할 거 없이 그냥 총에 막 맞아서 넘어갈 거잖아요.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면역세포들은 처음 태어나면은 그래서 우리 몸은 어떻게 하느냐? 이 면역세포를 저희 장으로 보내요. 왜냐? 장을 통해서 이 면역세포들이 교육을 받기 시작하는데 피아 식별하는 방식. 아, 장 속에 있는 미생물들과 음식을 보면서 아, 이런 거는 내 주인이 매일같이 몸속에 넣는 거구나. 이런 거는 내가 공격하면 안 되겠네. 이런 단순한 교육들. 이런 단순한 교육조차 제대로 되지 못했을 때 나타나는 게 알러지 반응들이에요. 왜 땅콩을 먹는데 면역세포가 갑자기 과발현되냔 말이에요. 왜 그냥 복숭아, 왜 과발, 이런 것들이 이 당시에 교육이 제대로 되지 못하면은 면역세포들이 메모리를 잘, 뇌의 스마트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16세 이전에 이 아이들의 마이크로바이옴을 얼마나 다양하게 만들어주는지가 이 아이들이 커서 걸릴 질병을 좌지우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아기 때 면역세포는 아주 특별한 성장 단계를 겪는데 아기가 접하는 미생물들은 아기의 면역체계에 오랫동안 영향을 주어서 이 아이가 커서 걸릴 질병을 이때부터 관장하기 시작해요. 그게 이 그림으로 딱 정리가 됩니다. Opportunities taken, 이 초록색.
Eubiosis diverse microbes라고 하는 거는 장에 미생물이 풍부한 아이들은 그 몸에서 healthy immune imprinting, 건강한 면역이 각인이 되는 거예요. 건강한 면역이 각인이 돼서 성인이 된 다음에도 건강해요. 이런 사람들은 아까 그 인간극장 나오시는 분들처럼 크면서도 뇌질환, 우울증, 불안증, 당뇨, 뭐 심혈관계 질환 이런 거에 대한 발병률이 극도로 낮아요. 그거는 연구를 통해서 이미 다 알려져 있어요. 근데 16세 이전에 마이크로바이옴이 완전히 붕괴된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병적인 면역이 각인이 되면서 이 아이들은 20세 초중반부터 갑자기 소아, 당뇨, 크론병, 자가면역 질환들이 우후죽순으로 발병된다라는 게 과학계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저희 회사가 이 처음 만들어낸 마이랩이 출시됐을 때 저희 회사의 그 사외이사나 많은 분들이 현재 미국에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저희랑 같이 하시는 분들이 뭐 지금 하버드 의대 도시노 교수님 뭐 여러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제가 마이랩은 샀어요. 22만 원 주고. 그리고 제가 외국으로 보내드리면은 자기 아이들 거랑 자기 거 변 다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페덱스에다 넣어서 보내면서 그거를 6개월에 한 번씩 하셨어요. 페덱스 보냈는데 100만 원이에요. 100만 원. 드라이 아이스에서 이거 안 녹게 해가지고 페덱스로 보냈는데 100만 원인데 그분들은 이거를 아시는 거예요. 그분들은 이 마이크로바이옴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우리 애가 16살 되기 전에 다른 애 똥 안 먹고도 장 안에 미생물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은 페덱스 100만 원이 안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는 사람들은. 근데 문제는 뭐냐? 이거를 이렇게 어렵게 글로벌 암웨이 수백만 불 투자하고 한국 암웨이 임원들 목숨 걸고 저희 7년 걸려가지고 마이랩 출시했는데 한국 암웨이 분들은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게 저희가 가장 억울한 포인트인 거예요. 그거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 어린 나이에 어렵지 않아요. 애들 변 떠가지고 보시고 애들 장 안에 미생물의 다양성이 얼마나 높은지 보시고 낮다면은 솔루션만 먹고서도 아이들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제가 뭐 암웨이 사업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과학자적 입장으로서 그냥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 아이들 30살, 40살 돼서 입 다 병 걸리고 그때 가서 남의 똥 캡슐에 담아서 먹고 이거 하느니 어린 나이 때 할 수 있으면 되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장 누수예요. 또다시 마이크로바이옴이 왜 면역과 이렇게 직관적인 관련이 있느냐? 우리의 장은 살아있는 생체 필터와 같아요.